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지개요정 우리입니다.
네, 송현쌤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면요, 바로바로 머리 녹이는 거를 할 거예요. 제가 탈색을 몇 번 하면 녹을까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 반응이 정말 좋았어서 이번에는 파마를 몇 번 하면 녹을까를 찍을 거예요. 너무너무 기대되죠?
네, 기대돼요.
아, 역시 영혼이 하나도 없어요. 송현 원장님은 이렇게 영혼이 없어요. 영혼 좀 집어넣어줘요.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파마는 몇 번 하면 녹을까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뾰롱!
지금 치오와 그리고 시스테아민을 준비했어요. 강한 이제 건강모 약이고, 이거는 이제 손상모 약이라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계속 약을 발라가지고 어, 열펌으로 디지털로 해야 되겠죠? 음.
그래요. 디지털로 해야죠.
네.
언제, 언제 하루 종일 할 것 같아요.
오늘 뭐 이거 몇 시에 저희 집에 갈 수 있을까요? 그러면 이 머리카락에 어, 원터치로 그냥 바로 파마약을 바르겠습니다. 저띠 저띠.
이렇게 잘 뒤집어서, 원장님 뒤집어서 약 발라야죠.
제가 가발에다가 이렇게 약을 많이 안 발라봐가지고, 네, 저희는 이렇게 약을 다 바른 상태고요. 이걸 이제 열 처리를 해서 이제 계속 파마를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연화를 보고 와인딩은 이렇게 세팅기로 계속 말겠습니다. 너무 재밌잖냐? 너무 귀엽죠, 깨비 친구들. <laughs> 뾰롱.
네, 지금 일 차 펌 끝나고 나왔습니다. 컬이 되게 잘 나왔어요. 어, 컬이 진짜 잘 나왔고, 치오로 한 컬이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이제 시스테아민으로 한 건데, 동일한 모발에 지금 치오와 시스테아민을 써보고, 두 번째 펌도 이제 아까 첫 번째와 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그냥 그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은 몇 번, 몇 번 만에 녹을 것 같아요?
음, 저는 한 여섯 번?
네.
원장님은요?
치오는 한 제가 볼 때 네 번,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만 하면 녹을 것 같은데요? 지금 머리카락 느낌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같은 약을 똑같이 해서 하면은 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치료했다가 아민했다가 치료했다 아민했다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사실은 이제 이렇게 한 번에 파마를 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사실. 그죠?
그죠?
네, 없지만 이제 실험을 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네, 지금 두 번째 이제 펌이 끝났습니다.
근데 두 번째 하니까 더 탄력 있는 느낌이에요.
네. 지금 치오도 근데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확실히 건조함은 확실히 있어요. 우리 또 이제 세 번째 해야 되잖아요.
네.
집에 언제 가죠, 우리?
<laughs> 녹일 수 있을까요? 오늘, 오늘 안에 녹여야 돼요.
안 녹을 것 같아. 근데, 근데 두 번째인데 지금 아직 머릿결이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네.
언제 녹, 녹이겠죠 오늘? 오늘 집 갈 수 있죠 원장님? 우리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삼 차는 여러분이 궁금해하지 않을 것 같아서 사 차로 넘어가겠습니다. 뾰롱.
네, 이제 네 번째 펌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컬이 아직도 탱글탱글해요. 근데 지금 보니까 어, 끝머리가 지금 거의 녹았네요. 네.
저는 안 녹았어요 아직도.
어, 머릿결은 어때요?
어, 근데 약간 건조하긴 한데 근데도 녹진 않았어요.
네. 네.
그리고 컬도 좀 잘 걸린 느낌?
빗질이 그래도 되긴 돼요, 아직. 근데 여기서 이제 걸려요, 이제. 엄청 뻑뻑하게 걸립니다. 오, 아민도 근데 상하긴 상했네.
어.
지금 네 번째 하니까 끝머리가 좀 탔습니다. 그래도 한 번 더 해봐야겠죠? 이제 한 번 하면 끝날 것 같은데요, 치오는? 여러분들 이제 한 번 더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펌 다섯 번째가 끝났습니다. 지금 근데 보시면 시스테아민으로 했던 머리는 아직 좀 컬이 살아있고요. 치오로 이제 계속 했던 머리는 이제 녹았습니다. 녹아서 컬 감이 아예 없어요. 응.
아니, 지금 다섯 번째인데 아직도 그냥, 그냥 건조하다는 느낌이에요.
네. 이건 이제 거의 이제 그냥 미역이 됐어요. 컬이 아예 안 걸려요. 네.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번만 더 해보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제 지금 한 새벽 한 시입니다.
네, 어, 저 죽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지막까지.
<laughs> 끝까지 열심히 해요, 우리.
네. 네, 어, 빨리 바릅시다, 이제.
네. <laughs> 재밌다.
득싹, 슥싹. 이미 뭐 녹네, 녹았어. 다 녹았어, 치워.
<laughs> 다 녹았어.
다 녹아버렸어.
다 녹아버렸네요.
네, 네, 이렇게 여섯 번째 펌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끝났죠, 진짜.
아, 진짜 너무 힘듭니다.
네, 아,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지금 치오로 했던 펌이 완전히 이제 녹아버렸습니다. 이제 옥수수 수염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을 하니까 완전히 녹아버려서 컬이 이제 아예 안 나와요. 시스테아민으로 한 지금 펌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 나왔어요. 머리가 아직 녹진 않았어요. 어떠셨어요? 해보니까?
정말 보람차고, 음, 파마가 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사실 이게 제가 만들고 있는 지금 약이에요. 그래서 테스트로 지금 나와가지고 한번 오늘 실험을 해볼 겸 이제 약으로 해봤는데 시스테아민으로 만든 약이 되게 생각보다 지금 정말 괜찮습니다. 지금 어, 여섯 번 펌을 했는데도 지금 머리가 녹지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치오 같은 경우도 이제 보니까 조금 이거를 좀 조절을 해서 녹지 않게끔 좀 만들어 가지고 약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커트를 자주 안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근데 머리를 그래도 한 일, 이 센티미터는 그래도 어, 펌하고 나서 커트하는 게 좋겠다라는 걸 많이 느낀 게 끝이 정말 많이 상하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펌을 할 때 크린액도 꼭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펌을 여섯 번 했더니 치오로 했던 것들은 어, 머리가 녹아버렸고 시스테아민으로 했던 부분들은 녹진 않고 컬감이 계속 잡히더라. 그래서 중요한 거는 시스테아민이 치오보다는 손상도가 덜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